막국수 들기름. 응. 이것도 맛있고.
네, 한마디 하면 안 되나?
뭔데?
들기름 막국수다.
그러니까 막국수 들기름.
들기름 막국수.
그러니까 막국수 들기름.
들기름 막국수라고요.
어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이리 와. 몇 시야, 몇 시야, 지금 몇 시야? 몇 시냐고, 지금. 어?
3시요.
아, 3시야? 아, 시계가 없어가지고. 요, 오늘 여기서 요 밥 먹으면 된다. 요 맛집이래.
갑자기 여기서 <laughs> 너무 멀리 오신 거 아니에요?
어?
밥 먹으러?
아, 여기 그래 됐어. 여기 주인이 그 친한 동생인데.
선 보러 오신 거 아니죠?
어? 아니야. 내가 저번에 뭐, 요 먹었어. 여기서 먹었어. 요 주인이 내 동생. 친한 동생. 야, 요 주인이야. 그 맛있게 준비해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디 주머니에 뭐 받으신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이거 PPL 아니야. PPL 아니야. 전마가 맛집이래. 근데 지말로는 뭐, 연예인이 뭐, 그래, 뭐, 자주 온다 하는데.
오.
어? 안 그랬으면 안 왔지.
오.
어? 그래. 아니, 뭐, 연예인 맛집이라 해서 왔는데, 뭐, 연예인은 그냥 뭐, 사람이 없어. 어이? 마! 요, 연예인, 오는 거 맞아? 내 삼마, 한 두 번 먹었잖아, 요 와서. 맛은 검증을 했지만서도, 요 연예인 단골 맛집이라고 소개했는데 연예인이 없잖아.
안녕, 밥 먹.
어? 연예인,
저분 누구세요? 어디서 많이 본 사람 아니야?
박해미 씨! 박해미 씨 아닙니까?
아니, 그분이에요? 제가 아는 그분이에요?
아, 예, 진짜 꼭 내려.
아니, 왜 이...
요, 앉으시오. 와, 연예인. 아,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니, 아니, 정말, 근데 반갑긴 한데 왜 이런 곳에 오셨...
아, 요 사장, 아가 제 그 친한 동생입니다.
네. 네.
예, 아는 동생인데.
동생이에요? 저도 제 동생이에요.
아, 그래요?
친동생은 아니지만 사위 동생인데 서로 이렇게 막역한 사이고, 네, 음식도 맛있게 잘 만들어서 먹으러 저 가끔가다 와요.
예, 예. 아, 그래요?
저 구리 살잖아.
아, 그러세요? 아, 가깝네, 그러면.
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안 그래도 야가 뭐, 지 가게에 그 연예인이 자주 온다 해갖고, 누군지 얘기를 안 해줬거든요.
아, 정말?
박해미 씨였네, 박해미 씨.
아, 네.
박해미 씨의 단골집입니까?
네, 너무 자주 와요. 참 잘생기셨네요.
아이고, 사돈 낱말하신다.
아닙니다. 잘생겼습니다.
아, 근데 실례지만 그 여성분한테 나이를 여쭙는 게 좀 실례지긴 하지만서도 저는 그 육사용띠입니다.
네. 당연히 어렵습니다. 네. 저도 그런데, 예.
육사하십니까? 칠사 아니고?
남들이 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친구네.
육사세요?
제 육사 용띠입니다.
오사로 보였어요.
아, 저는 칠사라 했는데 저는 오사로 보여.
<laughs> 친구 갑시다.
그러면 친구하자!
친구야, 반갑다, 반갑다.
친구 아이가! 야, 내 뭐 연예인 친구 생겼대. 와.
반갑습니다.
아, 말 편하게 해라, 친구야.
할까?
그래, 우리 말 편하게 하자.
근데 이게 무슨 사투리? 어느 동 사투리고?
내 부산, 내 오리지널 토박이.
진짜 부산 어디?
내 저 해운대구 사는데.
고등학교 어디 나왔는데?
어?
고등학교 어디 나왔는데?
진구.
지금 부산 친구 나왔나?
어, 부산 진구.
확실.
어, 부산 진구.
내 영도육아이가.
영도여고?
그래, 나 몰랐나?
어, 그럼 고향이 부산이가.
부산 잠깐 중고등학교 찍었지.
그 원래 고향은 어딘데?
대전.
대전인데 부산으로 이사 갔나?
부산 영도 갔다. 아, 사비만 빵 망해갖고 <laughs> 갔는데 너무 좋은 기라. 거기서 다시 또 아빠 사업을 다시 또 일으켰지.
아, 잘 됐네.
잘 됐다.
야, 오늘 뭐 대화가 잘 통하겠다.
그치?
근데 내 진짜 내 팬이다.
아, 왜 자꾸 그런 소리 하지 마라.
아, 진짜로.
아, 그러지 마.
뮤지컬계의 퀸 아이가, 퀸.
아이고, 이제는 이제 화석됐지 않았나?
아, 삼엽충 됐나?
선엽충?
삼엽충.
삼엽충? <laughs> 선엽충.
암모나이트.
<laughs> 뭐라 해야 되나?
그 친구가 이 단골이니까 좀 추천 좀 해도.
아, 다 맛있는데.
다시 오늘 내가 살게.
아, 진짜. 근데 이 메밀이 다 알지? 이게 진짜 메밀이고. 보통 메밀이 다 아니, 100% 아니다. 다 밀가루가 거의 80%다.
아, 진짜?
근데 이거는 완전 메밀.
아, 맞나? 100% 몇 밀리가?
100% 메밀.
와, 진짜.
그래서 맛있다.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하면 맛있다고 얘기할 수 없다. 잠깐만, 그게 아니다.
어?
정리 한번 해볼게. 잘 들어봐라.
어이.
자, 뭐냐면 맛있는데. <laughs> 자, 일반 사람들이 메밀에 대해서 쫀득쫀득을 생각하잖아.
맛있는데, 맛있는데.
쫀득이 없다. 왜? 밀가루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순수함을 얘기하는 거다.
아, 100%니까.
그러니까 메밀이 순수하기 때문에 순수한 마음을 처음엔 놀라는 사람도 있다.
아, 맞나. 순수 메밀. 아, 100%.
아, 순수 메밀.
아, 여기 써있네. 순 메밀 100%입니다.
그치?
다산 메밀면 하고, 비빔 막국수 하고, 온몸일. 일단 세 개 가온나. 아니, 그랬어. 어떻게, 요즘 어떻게 지내?
와. 나? 니 내 뮤지컬을 하는 거 알잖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벌써 40년째 다 돼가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40년 아직 좀 못 미치는데 내가 지금 원래 배우로서 인식하지.
알지? 와, 40년. 배우지, 배우 박해미 아이가.
아, 사실은 난 연출을 하고 싶었다.
아, 연출.
아기 때부터.
원래는 꿈이 그럼 연출가였네.
그냥 연출, 또 음악, 작곡, 창작 이런 쪽에 더 관심이 있었다.
그래서 뭐 하냐고, 요즘.
그래서 사실 뮤지컬 창작한다. 그래서
뮤지컬 창작을 하나? 네가?
원래 뮤지컬 창작 많이 하는데 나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뮤지컬을 내가 30년 이상 했기 때문에 이제 내가 할 거는 해외를 가야 된다는 생각을 나는 계속 오래전부터 사실 했었다.
해외 진출.
K 뮤지컬, K culture, K-팝이 지금 K-food 난리잖아.
그래. 그래.
뮤지컬은 다 합쳐져 있잖아. 다양하잖아. 잠깐만 내려오니까 막 미안하대. <laughs> 갑자기 와 내려와.
아니, 내 지금 계속 네 눈만 바라본다고.
<laughs> 그랬나?
내 진짜
근데 갑자기 슬슬 내려온다 이가.
힘들다.
근데
딴 데 안 보고 네 눈만 본다고. 내가 지금, 야.
그래서 나가려고 준비하다 보니까 계속 창작에 대한 그 욕구가 있어서 열심히 워밍업 했다. 내년 5월 10일 날 뉴욕 워싱턴 센터 올라간다.
우리 친구 작품이.
내 창작 뮤지컬이 블루 블라인드라는 작품을 이제 해외에 나가는데
블루 블라인드. 파란 커튼.
블라인드 커튼 블라인드 눈이 안 보인다.
아닌가?
장님 블루 블라인드 청이 얘기다.
어?
심청이 얘기다.
아,
심청이 얘기다.
그 5월 11일 날 그 뉴욕에서 올리는 공연이 우리 심청전.
완전히 뒤집었다. 그 옛날의 심청이가 아니다.
아, 그래? 그러면.
21세기형 심청이다. 청이가 수영을 잘한다.
<laughs> 재밌는데.
그치?
발상이 재밌는데.
그치? 나의 또 이 상상력.
프리다이빙 선수네.
아니 내 얘기를 한마디만 했는데 어째 알아들었노?
내도 4년제 나왔다.
<laughs> 와!
내 부산대학교 83학번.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 박해미 씨 자주 오십니까?
예, 너무 자주 오실 때마다 얼마나 맛있게 드시는지 몰라요.
아, 그래, 단골 맞아요? 아, 그래요. 단골 인증. 어? 비비면 되나?
비비자. 어. 비벼 비벼.
야, 이게,
냉면 나왔습니다.
아, 오, 면이요.
아, 네. 아, 온면.
이건 들기름 막국수인데 저희 대표 메뉴라서 그냥 맛만 한번 보시라고.
예. 아, 이건 안 시켰는데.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이거는 서비스인가?
네, 서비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밥 먹자.
간단하네.
어. 너 요새 너무너무 재밌고 신난다 요새 내가.
아, 맞나?
내 친구 위해서 내가 하나 딱.
아, 고맙다. 와, 고맙다. 야, 이게 100% 이 메밀이야.
그 메밀 맛 봐봐라. 메밀의 그 느낌을 봐라. 메밀 느낌.
아, 맞네.
뭔가
보통 다른 메밀은 밀가루가 섞기가 이게 좀 쫀득쫀득한데 이거는 바로 끊어지네.
그렇지. 좀 더 좀 더 좀 더 가고 좀 뭐 예. 그냥 바로 끊어지잖아. 난 임플란트나 틀니도 너무 좋다 이거.
틀리했어?
안 했지.
<laughs> 배우 박해미 하면은 선입견이 있잖아.
어떤 선입견?
드라마에서 악역을 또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하이킥에서도 내가 세다고 그랬다고 그때. 나 하나도 안 센데 다들 세다 하대.
셌어.
아 진짜?
그래서 사실 근데 나 아까 딱 들을 때, 어? 연예인이다! 박해미 씨다! 하고 살짝 쫄았어.
아 진짜?
워낙 그런 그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래.
근데 막상 이렇게 만나서 얘기해 보니까 전혀 그런 게 없다.
응. 맞지? 많이 소문내라.
근데 와, 이게 맛있다.
이건 애들 먹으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애들. 너무 맛있다. 근데 여기서 막걸리 먹으면 안 되나?
내가 안 그래도 얘기하려고 했는데.
먹자.
네, 이거 해줄게.
하나 받을게, 친구한테.
자.
아, 오늘 반갑다, 친구.
아유, 우리 친구 진짜 반갑다. 내 진짜 와, 우리 배우 친구도 생기고 진짜.
길바닥 나가서 만나도 친구 하자.
당연하지요. 자, 누나! 아따.
언니, 언제나 네 편.
아따.
친구야, 고개 돌리지 마라.
아니, 내도 모르게. <laughs> 친구인데.
두 손도 모으지 말고. <laughs> 너무.
아, 맛있네.
너무.
선배님께서 막걸리는 무조건 수육이랑 드셔야 된다고 서비스입니다.
이거 안 시켰는데요. 이것도요. 고맙대. 고마워.
너무
저 친구 왔는데.
왜 심장 보여주려고? 아, 예? 아유야! 아우, 세상에 본인 자화상이가, 이게.
예.
어? 본인 자화상이야?
이거 옷이 이거밖에 없어.
와.
외출복.
어머, 허리 나보다 더 가늘어 보인다.
허리 30.
가슴 나보다 작네. <laughs>
어이! 부산에 한번 놀러 온나? 그 오면은 내가 부산 내가 쫙 내가 한번 어? 예, 관광시켜줄게.
그래.
응, 맛있는데 데리고 와.
펜 하나 그냥 한 사발 딱 사주라.
아니, 알았다. 해 좋지.
딱이다, 놨다.
야, 이거
이거는 애들이 먹기 너무 좋아.
막국수 들기름.
응.
막 이것도 맛있고. 이거는 내가 한 젓가락밖에 못 먹어가지고 이제 다 먹네. 친구가.
내 한마디 하면 안 되나?
뭔데?
들기름 막국수다.
그러니까 막국수 들기름.
들기름 막국수.
그러니까 막국수 들기름.
들기름 막국수라고요.
막국수 들기 알아!
들기름?
나도 알아! 들기름 막국수!
이씨. <laughs>